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이 풀들 사이에서 부드러운 새순이 올라옵니다. 상추잎을 닮았습니다. 야생 상추라고도 부르는 바로 가시상추입니다. 순을 따보면은 흰 유액이 물씬 나오는 것이 특징입니다. 그리고 이 가시상추는 원래 잎 뒷면 잎맥에 가시가 달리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부드러운 어린 순일 때는 가시가 없습니다. 좀 자라면서 가시가 생깁니다. 또 대가 올라오고 꽃을 피울 때는 노랗게 피우는데 이 왕고들빼기하고 비슷하죠. 대신 뒷면에 가시가 있는 것이 다른 점이죠. 이 가시상추, 이 새순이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. 두해살이 풀이기 때문에 가을에 새순과 뿌리를 내립니다. 그래서 겨울을 보내고 내년 봄, 여름, 가을까지 두 해를 살기 때문에 두해살이 풀이라고 합니다. 이 가시상추는 주로 나물, 김치, 겉절이 등 다양한 식용을 하고 전초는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. 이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풍부합니다. 그래서 눈에 좋은 루테인 성분과 비타민 A, 또 엽산, 단백질, 녹말 등 풍부한 성분 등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이 가시상추는 성질은 차고 맛은 쓰고 독성은 없습니다. 지금처럼 이렇게 가을 그리고 겨울에도 이 가시상추는 올라옵니다. 그래서 가을, 겨울에도 나물로도 먹고 쌈, 즙, 차, 또 김치, 장아찌, 겉절이 등 다양하게 식용하고 약용하는 그런 식물입니다. 또한 이 가시상추는 치아 건강에도 좋고 치주 질환을 예방하고 심혈관 질환이나 항암, 골다공증, 눈 건강, 당뇨 등에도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. 주목해야 될 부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. 또한 숙취 해소, 변비나 빈혈, 불면증, 피부 미용, 독소 배출에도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. 사용 시 주의사항은 독성이 없기 때문에 특별한 부작용은 없습니다. 다만 몸이 찬 사람이나 손발이 찬 사람은 과다 복용만 금하면 됩니다. 야생상추라고 부르는 가시상추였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